자, 안녕하세요. 자, 지금 하는 작업은 이게 농막이거든요. 이제 겨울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제일 이제 대비를 해야 될 게 동파 방지잖아요. 특히 수도. 수도가 이게 지금 수도를 저기 뭐야 상수도에서 끌어온 엑셀 파이프인데, 자, 이거랑 농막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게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이걸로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예, 뭐야 그냥 보온재만 씌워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그 뭐라 그러냐 이걸 전열선 전열선을 해서 여기다가 콘센트를 꽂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전열선을 겉에다 하는 거 말고 안에다가 삽입형 전열선이 있거든요. 그게 더 좋은데 이렇게 관이 구부러지고 여기 이런 게 있으면은 전열선이 일로 들어갈 때 이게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이걸 돌리지 잠그질 못해. 제가 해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예전에 학원에 저희 사업장에서도 그거 할 때 이렇게 실패했는데, 그리고 이제 이 정도까지 이게 그 보온재가 묻혀 있는데 이걸 좀 파가지고 전열선을 밑에까지 이렇게 조금 더 확장을 해가지고 마감재 보온재 테이프로 감아서 짱짱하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화장실 변기하고 샤워실에서 나오는 게 나가고, 여기 생활하수 싱크대, 요거는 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만 잘 해가지고 일단 대비를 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짱짱하게. 자, 한번 이제 어떻게 하는지는 일단 좀 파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파서 좀 어느 정도 깊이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파가지고 거기까지는 전열선이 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 과정을 한번 담아 볼까요? 담, 당길래나? <laughs> 앵글이, 앵글이가, 네, 앵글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려나? 무리가 있겠습니다. <laughs> 그냥 한번 파보고 난 후에 영상을 부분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이제 팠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아, 저기 야외 수도 여기서 이렇게 쭉 제가 상수도 계량기 하면서 쭉 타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갔는데, 아, 생각보다 깊이 안 묻었네요. <laughs> 깊이 안 묻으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얼 수가 있어요. 야, 그럼 이거를 뭐 다 팔기도 그렇고, 네, 어떻게 할 것이냐. 음, 그리고 네, 좀 애매하네요. 음, 일단은 이 밑에서부터 전열선을 감아 가지고 전열선이 땅에 묻히면은 혹시라도 나중에 땅속의 습기 이런 것들과 좀 이렇게 위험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약간 들어가지고, 음, 그러면 엑셀 파이브가 드러난 부분까지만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도 여기서부터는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엑셀을. 자, 이제 전열선을 감아 가지고 네, 최대한 물이 안 들어가도록 잘 짱짱하게 쪼매면서 여기까지는 하고 나서 꽂을 예정입니다. 작업은 간단한데, 네, 또 항상 화재의 위험성이 있어서 전기라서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촘촘히 한번 전열선을 겹치지 않게, 이게 겹치면 안 돼요. 이게 감을 때 아시겠지만 이렇게 얘가 얘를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겹쳐 가지고 하는 방식으로 하면 이게 뜨거워져 가지고 이런 데서 화재가 난대요. 네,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백오십 센티미터 몇 미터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너무 긴 거 샀나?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감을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먼저 감고 여기서 촘촘하게 감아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풀어 가지고 감으면 엄청나게 이제 막 꼬여 가지고 고생하니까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뭉탱이로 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풀면서 돌려야지 빨리빨리 간편하게 스스로도 막 <laughs> 일에 치여 가지고 짜증나는 일이 없습니다. <laughs> 자, 한번 계속 끝까지 여기까지 감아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감아 봤습니다. 여기 이제 땅에 묻히는 보온재 직전까지 이렇게 감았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감아서 뭐 이러고도 얼마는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해야 될 거야. 저기 안까지 조금만 저 땅으로 내려가서 묻히는 부분까지만 하고 나서 보온재 테이프로 짱짱하게 감아서 네, 마무리합니다. 이걸로 한번 또 감고 나서, 자, 이게 겨울에 한번 이제 되면은 해야 될 중요한 작업인데, 네, 나중에 이제 요거 제가 아까 요건 안 씌운다 그랬는데 요것도 나중에 좀 보온재 같은 걸로 감아, 이게 물이 많이 얼게 되면 아주 추운 날은 이 안에서 물이 조금씩 얼어 가지고 막히더라고요, 이게. 예, 그런 경험이 제가 있어 가지고 막히면 역류하게 돼요, 또 그렇게 되면 <laughs> 아주 골치 아프죠. 자, 겨울에도 저는 우리 농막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네, 여기에 잘 투자한 것들을 잘 누려야죠. 그래서 겨울은 뭐 어떤 분들은 삼월 달에 다시 또 재개장하고 겨울에는 다 잠가놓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아서 네, 겨울에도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촘촘하게 열선을 감고 있습니다. 자, 마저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열선을 여기까지 갖고 감아 내려갔고, 네, 이제 저기 뭐야, 요거 멀쩡한 걸로 씌워가지고 네, 여기까지 한 방에 그냥 쫙 감고 나서 이제 보온재 테이프로 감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보온재를 한 방에 여기까지 씌워서 내려갔고, 여기 부분 벌어진 데는 이렇게 씌운 상태로 보온재 테이프로, 저거 보온재 테이프로 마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온재 테이프를 감아 가지고 짱짱하게, 자, 이거를 처음부터 얘네들한테 부탁을 했을 때 해주면 참 좋은데, 이게 배관하는, 제가 이거 농막을 안 칠 때 토목을 하잖아요. 밑에 이게 진짜 나중에 토목 비용이 사실 농막 하실 때 이것도 다 알아보셔야 돼요. 이게 그냥 업자들한테만 맡겨가지고 걔네들이 토목은 토목 비용 한 칠, 팔, 칠, 팔백만 원 정도 받더라고요. 뭐 자기들 나름대로 경계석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근데 그게 나중에 불법의 소지가 있어요. 바닥에다 콘크리트 약간 타설해서 하는 거래 가지고, 저는 그냥 이게 보강, 보강석 이거 이렇게 딱 여섯 개 안에 기둥에다 이렇게 딱 받치고 안에도 한 두세 개 받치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한 분이 다 이렇게 알아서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경계 측량하면서 땅 저쪽 이렇게 울타리 친 이 부분 끝에까지 땅 찾은 부분까지 다 이렇게 나라시까지 다 해줘가지고 이백오십만 원 정도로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바닥, 이게 나라시 자갈 좀 피고, 그 다음에 여기 저기 뭐야 상수도 이게 배관 연결하는 작업부터 요거 안 치고, 그 다음에 저기 그러니까 이게 경계 측량하면서 흙, 흙이 없어요. 흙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 비용까지 해서 다 해서 이백오십만 원 들었는데, 다른 분들은 이거 바닥에 앉히는 거 따로, 그 다음에 이게 배관 따로, 이렇게 설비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따로따로 계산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 아, 이렇게 하나 뭉뚱그려 가지고 받더라도 엄청나게 비싸게, 이게 <laughs> 농막보다 가격이 더 나와. <laughs> 자, 그거 주의하시면서 잘 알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아시는 동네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한 번씩 제주 이것저것 다 갖고 계시고 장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좀 이렇게 잘 얘기해서, 근데 또 그런 분들이 또 싸게 해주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싼 건 없어요. <laughs> 하여간 잘 거-, 얘기해서 미리 타협을 봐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 가격에 좀 해줄 수 있냐 이렇게 해서 오케이 되면은 상당히, 저 그래서 한 오륙백 정도 세이브가 된 것 같아요. 토목을 할 때. 그냥 대충 하긴 했는데 뭐 잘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수평 잘 잡고 이렇게 잘 놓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뭐 턱, 제, 처음엔 제가 하려고 그랬었어요, 혼자서. 근데 그거 막 유튜브에 보면은 막 경, 이렇게 놓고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뭐 수평 잡고. 아휴, 근데 맡기시는 게 속 편합니다. 자, 이제 저는 마저 보온재까지 감아 보겠습니다. 자, 대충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 밸브는 또 비상시에 또 동파되면 잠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를 밖으로 노출을 시켜놔야지 나중에 일 두 번 합니다. <laughs> 일 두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예, 그것까지 염두를 해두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묻어야죠. 자, 묻고 마무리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닥까지 일단은 다시 원상복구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제 생각 같아서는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비닐하우스 같이 이렇게 비닐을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다 한번 비닐을 쳐가지고 지금 이중 터널 비닐하우스처럼 이 또 응용을 하면은 상당히 비도 가려지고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또 드는 또 이 아이디어가 생겼습니다. 네, 지금 여기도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해놨는데 엄청나게 지금 따뜻하고 좋습니다. 지금 새싹이 나올 정도니까. 네, 자, 여기까지 동절기 대비 수도 배관 정비공사였습니다. 자, 여기 나중에 이제 그 비닐하우스 같이 이렇게 함을 만들어 가지고, 네, 조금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철이 되면은 이게 그래서 딱 공기가 밀폐되게, 네, 그렇게 해야지 확실할 것 같아요. 이거 열선도 열선이지만, 네, 겨울에는 야외 수, 수도는 이게 아시죠? 이거를 잠가, 이거 장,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잠그는 거예요. 잠그고 나서 이건 좌측으로 돌려서 다 풀어야 돼, 꼭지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물들이 다 빠지면서, 네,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보, 보온재 감고 할 필요가 없어요. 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아, 수도 배관 보온재 감는, 감고 열선을 이렇게 삽입, 저기 둘러 가지고 엑셀 파이프에다가 하는 공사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